상대팀이 누구지?
오케이, 지금 시작하면 될 듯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 전에 하나 궁금한 거 하나만 물어봐도 되냐?
mid AD. Yes.
혹시 plan B 있는 사람 있냐? 우리 팀에?
없습니다.
플랜 B?
어.
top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다 마지막이야?
네, 미드
예.
나는 나도 이 팀 아니면 이제 안 나간단 마인드.
없습니다.
저도 안 나간단 마인드로
저도 안 나간단 마인드.
오케이, 그럼 빅토르 하나 줄 수 있나?
진짜요?
잠깐만, 이 자신감 뭐야,
진짜로?
찐으로?
빅토르?
아, 나 진짜 찐으로.
아,
진짜로.
근데 빅토리아 되긴 해요.
근데 상대 정글 바이, 상대 정글 바이 할 것 같아 아마도.
미움받을 용기 한번 가지고 할게, 진짜로.
미드 사일 박아도 되긴 해요. 뭐 할래 미드?
쌀도 쌀 궁 맛있긴 하다.
탈리아도 있긴 하다.
사일이랑 브라움 갈까 그럼?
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쌀 가자, 쌀 가자.
우리 서포 뽀삐는 안 하지.
사일 브라움으로 갈까?
뽀삐. 트타 상대로 알리도 나쁘지 않거든.
<laughs>
브라움은 너무 맞기만 할 것 같긴 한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제도 트타 있을 때 알리 꺼냈어가지고.
맞기만 하긴 하지. 알리로 솔킬 했어.
알리 한번,
알리로 가볼까? 사일도
오케이, 오케이, 알리,
알리 가자 그럼.
먹은 김에?
알리.
알리 가보자.
알리 가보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저도 초반 주도권은 조금 빡세요.
그게 맞아.
와,
오케이.
가보자.
빨리 패치네.
가보자.
잘해도 오히려.
담배 맛있게 폈어?
<laughs> 나 담배 안 펴.
이거
우리
초반에 약하지.
bottom 밀면 안 돼.
반가리라고 생각하면 돼.
반갈이야.
아, 반갈? 어.
반가리, 티한테 벽풍.
어, 어.
잡았어. 일단 그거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형 시간 못 가.
나이스.
아, 내 킬인 게 아쉽다.
다.
봤어? 이거 꿀매 이거 누가 먹은 거야?
바이 미드, 바이 미드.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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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바이 노플, 바이 노플.
오, 오, 잘 흘린다, 잘 흘린다. 좋다.
아리 노궁. 바이 노플, 아리 노궁. 나 집 갈게, 그냥. 이 상태로.
응.
이거 오래 하면 안 돼, 오래 하면 안 돼. 오래 하면 안 돼, 이거.
아,
나 안 갈게, 안 갈게.
오래 하지 말래.
나도 텔로 갈 거야.
응.
너 집 갔다.
예. 미드 조심.
잠깐만. 아, 나 죽은 듯?
그냥 미드 텔을 타줄게, 이러면.
한번 잡을게 그냥.
타는 잘 커봤자 7레벨이야.
어, 트타 궁 썼어.
나이스!
아, 나이스.
트타 노궁.
속도 빠르다, 다.
노틀 여기 있다. 나 이거 그냥 죽을게. 괜찮아.
어.
우리 세게, 우리 세게.
응, 응.
노틀 위에요.
나 피 별로 없긴.
얘 라인 다 먹었다.
서로 라인으로 가, 라인 하나 가도 돼, 빅토르.
나 여기
사일도 가도 돼, 사일도 가도 돼, 가도
오케이.
4명 다 위로 올리면 돼.
각자 이제 그냥 자기 할 거, 쌈 나면 걸어줘.
잠깐만. 싸운다, 싸운다.
봐줘, 봐줘, 봐줘.
나 공대, 공대.
봐봐.
야, 노틸부터,
노텔
노틸 봐봐.
노틸부터.
노틸 봐봐. 노틸 봐봐. 노틸 봐봐.
노텔.
야, 노틸부터 해봐. 나 변신시켜줘, 변신.
노틀 요거.
잡았어.
야, 다시 돌아와, 뒤로 와, 뒤로. 너, 야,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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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부터 잡아. 야, 그 다음, 야, 그 다음, 너.
문도, 문도, 문도.
헤헤헤.
다음 아리 궁 하나 남은 거야.
야, 그 다음, 아리, 아리, 아리.
아리 궁 하나 남았어. 아리 궁 없다.
야, 용해, 용해.
이제 아리 궁 없다. 아리 궁 없는 거야 저거.
용해, 용해, 용해.
야, 못 갈게.
어, 용해, 용해.
용하자.
누나 집가, 누나 집가. 이쪽으로 가, 다들. 내 혼자 볼게.
나와시 갈게.
라인, 다들 라인에.
혼자 먹어.
아이고.
이거 쪼인다.
야, 나 봐줘야 돼 이러면.
잠깐만. 이거 봐야 돼, 봐야 돼.
나 가는 중. 그냥 용 쳐서 먹어. 그냥 우리 먹으면 돼. 먹어봐.
나 근데 지금 당장 강타 없어. 살짝 봐줘.
할게.
어 봐줘. 야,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아래 봐줘.
야, 점프. 나이스, 나이스.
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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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해.
이거 우리 킬하면 그냥 불러도 돼. 용 먹는데.
확인.
아리 여기 있다.
나 상대가 그만하는 줄 알았어.
오케이.
여기 대기하고 안 보이는 데서 못 먹었어.
아리
죽나?
살짝 아래 거기 있는
나 여차하면.
노플.
가는 중이야. 나 가는 중이야.
와, 우와?
나이스.
아,
오.
아리 노플, 아리 노플, 아리 노플이야.
뭐야.
저걸.
나이스 아리노플.
우리 이쪽 보자. 전령 쪽.
응, 나 갈게.
응.
야, 이거 계속 하면 할만하다. 아, 하자, 하자, 하자. 이거.
텔 볼게, 텔 볼게, 텔 볼게.
야, 쌀 봐. 쌀, 짤, 짤, 짤.
나 근데 이거 걸어가는 거야 이거.
짤, 짤, 짤.
미안, 미안, 미안.
쌀텔 탔어 뒤에.
아, 나 너무 멀어가지고 저 핑와 못 봤다.
뭐?
아, 빼야돼, 빼야 돼. 나 죽었어.
나 이거 가위 좀 때려봐.
나 해볼게, 해볼게. 일단 가볼게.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잠깐만. 바이 먼저.
문도 좀 때리고, 문도 때리고, 문도 때리고.
바이 했다 잡았어. 천천히 해볼래?
빼야 되긴 하겠다, 근데. 빼봐, 빼봐, 뒤로 빼봐.
해볼게, 해볼게. 시간 끌게, 시간 끌게.
어, 얘 또 없네.
이거 나 시간 많이 끌 수 있나?
미드 라인은 들어가긴 해.
응, 미드 라인 좋고 top도 좋아.
아, 죽겠다.
오,
poking만 해볼래, poking만.
저 아타칸 치겠는데?
여기 핑와를 못 봤네.
안 치네.
세트 텔 되나? 시간 되나?
나 태어나는 시간이 되거든?
자, 빼면서 한번 빼면서.
아.
나 안 붙을게, 나 안 붙은다.
틸은 잡을만 할 듯?
그거 하고 뺀다. 그거 빼고 뺄게. 다 간다, 다 간다. 세트야.
맞을 수 있나?
나 피 없어서 집 갈게.
안 될 것 같은데?
맞아볼래, 좀만?
미드 하고 있긴 한데 bottom이랑.
아이씨, 바이공 걸렸네.
아, sorry. Bottom 하자.
까비, 까비, 까비.
Bottom 붙어볼게.
좀 문도 아닌가? 아닌가? 그냥 타워 때려봐. 이렇게 피하면서.
바이 여기 뒤에. 여기 바이.
알리스코야 되긴 해.
여기 바이.
할 거 다 하긴 했는데.
어.
야, 일로 간다, 바이.
깔아볼래?
누나 빼, 빼, 누나 빼. 이 길로 써서 빼.
응, 응.
다 빼게 할게.
바이 간다 거기 아래.
확인.
앞에
바이 노공이다, 바이 노공이다.
오른쪽 시야만 잡는.
어.
나 텔 탈게.
야, 바이부터, 바이부터.
볼게.
괜찮나? 나 트타 볼 수 있는데.
와봐, 와봐, 와봐. 그냥 와봐. 앞에 거부터 딜해봐.
야, 이거 아리.
바이 기절.
앞에 거부터 딜해봐.
죽었어.
앞에 뚝 갈게, 뚝 갈게, 뚝 갈게, 뚝 갈게.
나 트타 볼게 나는.
어, 아리 노공이야.
아리 플 있어? 아리 플이 딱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쪼이는 중, 쪼이는
나는 트타 보는 중이야.
보자, 보자,
트타 노플, 트타
중, 쪼이는 중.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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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쪼이고 있어, 쪼이고 있어.
노플, 트타 노플.
이거 내가 top 막으러 갈게.
나 크게 볼게, 나 크게
여기
어, 야,
볼게, 크게 볼게.
우겨봐.
하고 우리 바로 준비해. 야, 누나 빼야 될 것 같아.
천천히 빼봐, 천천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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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잡을만한데?
트타
점프 있다 할게. 점프 있는 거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 나이스, 나이스.
아, 용하자, 용하자. 야야, 와, 이거 뭔데? 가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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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가자, 가자, 가자.
나도 있어. 여기 아리, 여기 아리.
얘 혼자야, 지금 혼자.
괜찮아, 괜찮아.
야, 나 이거 노트부터 해봐, 노트부터.
아리 하자. 점프 할게. 빅토르 조심하고.
아리.
야, 노트부터 해줘봐. 나 변신을 좀 시켜줘야 돼.
여기 텔, 여기 텔.
에이, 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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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타.
아리 매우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트타, 트타, 빠졌어, 좀 빠졌어.
야, 바이, 바이, 바이 좀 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볼게, 아이.
투타 잡았어.
확인, 확인.
투타 잡았어. 아리 날라온다.
아니, 같이 볼게, 나.
야, 문도부터 볼게.
응.
문도 잡았어?
나이스.
야, 바로 가자.
응.
바론, 바론.
미드 3차까지 돼 밀게.
이게 세트 쏠려도 되지.
그냥 일단 용 먹자 우리.
아, 그래. 그래, 미드 라인 좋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욕 먹고 바론은 좀 무리인가?
바로 정비하고 가도 되긴 해. 우리 상관없어.
정비하고 하긴.
이거는 나 같이 밀.
근데 내가 혼자 뵐게, 혼자 뵐게. 일로 할게, 일로 할게. 볼게. 보자 보자 보자.
응, 여기 트타 있어.
<clears throat>
볼 거야 우리 볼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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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바위 때려, 바위 때려. 안 쫄아도 돼.
나 조금 멀어.
노틸 봐도 돼.
노틸 노궁, 노틸 노궁.
응. 이거 아리 안 오는 거야.
노틸 바이 노플.
아리 안 와. 이거 아리 안 와.
노틸 보든가, 노틸
노틸 보자, 노틸 보자.
노틸
노플.
노틸 노플.
야, 바로 가, 바로.
노플.
바론 바로 가면 돼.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바론 바로 하자.
바론 바론 바론.
어.
그냥 다이브 칠 거야. 이거 알리스타 그냥 WQ 박아도 돼.
다이브 칠 거야.
확인.
응.
궁 있으니까 알리 궁 있으니까.
야, 풀 서플 갖고 오면 한번 해봐, 한번.
이것만 안 지워지면 돼.
나 노틸궁 뺏을게.
뺏고 그냥 다이브 할 거야 나.
아이고.
알리 박아도 돼.
아리 매우
WQ.
응.
박았다?
자.
노틸 노궁이고.
아, 이거 앞에 코드 봐줘. 너무 들어가지 말고.
어.
잡았어,
빨리 봐.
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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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야, 바위부터 봐,
해봐 해봐 해봐.
나이스 나이스. 헤헤헤.
바위부터 크게.
해봐 해봐 해봐.
내가 얘네
아리
야, 내가 생각해, 내가
묶어놓을게.
노플이야, 노플이야.
생각해.
붙지마 붙지마.
나이스.
나 텔 쓰고 올 거야. 게임 끝났어. 이제야.
끝내면 돼, 이거.
사나? 알리 사나?
알리 죽어도 돼.
알리 사나? 나이스.
살면 좋다.
야, 노틸 때릴게.
사진 찍자.
야, 노틸 때릴게, 노틸 때릴게.
가족 사진 찍자. 가족 사진.
아이고야.
자.
우리 팀 다 모여.
뭐야! 죽이야, 이거야, 뭐야!
하나, 둘, 셋, 찰칵.
나이스.
이거는 죽이게!
별풍선 감사합니다.
와.
개지렸다.
어우, 진짜 미안합니다, 이번판. 아, 나 진짜 미치겠.
아이, 괜찮아, 명산아.
아, 진짜.
좋았다, 좋았다.
준상아, 너 왜 이렇게 개빵이냐?
아니, 세트 이거 무조건 필ban일 것 같은데?
이 팀 확정 만약에 되면은 이거 피드백 좀 이따가 한번 해야겠다.
응.
아니, 확정되면은 이제부터는 진짜 본격적으로 가야지.
응.
그쵸.
오케이 오케이
좀 피드백이 저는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치, 그치.
아, 명산아, 너는 내가 봤을 때 인게임 피드백보다는 좀 정신 상태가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
문제야. 나한테 좀 줄빠따 몇 대 맞으면은
집중을 못해, 집중을.
<laughs>
그래.
달라질 것 같아.
그래, 그냥 정신이 해이해진 거야, 이거.
맞아, 좀
아,
집중을 못한 거야.
뭔가 니도 엉뚱한 콜이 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엉뚱한 콜 확인, 확인. 아, 참.
근데 심지어 그 목소리가 이렇게 딱 잘 들려가지고 이게. <laughs>
맞아.
아이고야.
그 콜이 그래서 이게 귀에 박힌다고, 이게 귀에 박힌다고, 이게
목소리는 존나 좋아.
<laughs>
또.
맞아, 목소리 원트리긴 해,
어?
아,
명산이.
일단 top이 게임을 찢어줘.
맞아요.
그렇지, top이 진짜 그냥 세트가 그냥 신이야.
우리가 그냥 다 부셔주잖아. 그러니까 우린 버티기만 하면 되잖아.
구도가 망가져 있어, 그냥 top 때문에 상대는.
맞아, 맞아. 그리고 트라 내 목줄 잘 잡아주잖아. 그 명산이는 그 정신 차리고.
맞아. 트라가 목줄 잡고. 하여튼 명산이가 딱 욕바지 하면
그러면
그래.
되는 <laughs> 포지션이다.
<laughs>
근데 설계 자체 잘못된 게
정신 차리고.
정신 좀 차릴게요.
왜 우리
응, 응.
일단 여기 2연승으로 끝내보자.
왜 이렇게 안 오셔?
진짜 차분하게 해가지고 진짜로.
그래, 그래. 우리 전승해보자.
아, 이번에 제드 정글 할래.
예?
에?
나 체력 언니
그럼 top도 한번.
그래, 그럼 하고 싶은 거에 나도 그 럭스 스킨 샀는데 나 럭스 할게.
아니, 나 체력 언니 상대로 제드 해보고 싶긴 했어.
아, 그래?
어.
럭스 드레이븐 한번.
응, 나 럭스 샀는데.
<laughs>
아니, 그런 거 말고 서폿은 탱을 해야지.
원소술사 럭스. 왜? 어, 나 원소술사 럭스 샀는데. 우리 럭스 이겼잖아.
아, 그건 맞지만 제드 럭스는 아니긴 해.
좋았잖아. 어. <laughs> 아, 그래?
음.
제드니까 내가 탱할게.
야, 트라야, 너 T냐 혹시?
저 F인데요?
너 F야?
예, 저 공감 잘하잖아요. 몰라요?
아, 그래? 음.
F? 아, 여기 혹시 F 있어?
나 F.
저도
나도
아, 진짜?
F인데요.
여기 다 F야?
저 F요. 예.
T 누구야 그럼?
와, T가 없네.
펜이 T야?
아니, 나 F야. 나 완전 극 F야.
그럼 우리 F5 게임즈로 가자, 우리 팀명.
<laughs>
<laughs>
F5?
좋은데요?
F5.
F5.
라인 좀 빡세긴 하네요.
한타 잘했어. 맞아.
아니, 쪼이님 잘하시네. 이게 짬바가 다르시네.
그러면 쪼이님이랑 명사님이랑 바꾸면 <laughs> 어떻게 되지?
<laughs>
잠깐만, 그게 점수가 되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거 혹시 점수 되나요?
돌아가 볼게요.
그러면 하세요, 그렇게.
돌아가 볼게요. <laughs>
아이, 명사는 왜 그러냐.
아니, 그러면 그렇게 하세요. 나는 낭만주의라.
어, 농담도 못 치겠네, 이거.
네, 장난이고.
그러니까, 아, 명산이가,
예, 전 같이 가면 좋죠. 근데 이제 제가 하마란 걸 알아가지고.
아, 명산이 몇 점인데?
예?